농업인들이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근데 인구도 없어요.
농사일로 이제 힘들어하시고,
근데 그분들이 오셨을 때 그분들을 어떻게 응대하고
청년 여성 농업인 유은화입니다.
청년 농업인으로서 송선영이라고 합니다.
저도 초보 농부 김가람이라고 합니다.
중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을 했습니다.
간호학을 전공을 해서 병원에서 근무를 했었고요.
유치원에서 이제 아이들을 가르쳤습니다.
농촌에는 귀농한 여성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단순 노동으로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고민을 하다가 농촌에서 부족한 것들이 우리가 잘할 수 있는 분야라는 걸 알았습니다. 경력이 단절된 여성 농업인들의 전문성을 살려 손이 모자란 다른 농가를 현장에서 돕는 프로젝트입니다. 현대판 경력 품앗이라고 해야 할까요?
좀 더 활성화시키고 교육적으로 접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보고 연구해보고 있는 자원들을 이용해서 조금 더 활용할 수 있게,
이걸 안내해주는 일종의 길잡이?
송선영 회원님은 그 주변에 아이들 하는 거.
제일 중요한 건 안 다치고 애들이 편안하게 재밌게 하는 거거든요.
설명하실 때 제가 옆에서 같이 도와드릴 테니까 부족한 부분은
체험을 진행할 건데 많이 부족한데 많이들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벼 베는 거 다 같이 구경하러 갑시다.
환경이 또 다름으로 인해서 그 특색들을 조금 더 이제 저희들이 이제 기존에 발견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저희들이 탐색해보고 좀 더 연구해보고 그런 부분들을 이끌어내고자 합니다.
그 농장주의 어려움도 알고, 그리고 또 사람들 많이 맞이하고 농장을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을 겪으면서 이분들의 니즈도, 그러니까 요구도 알고 있기 때문에 큐레이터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가지고 서로의 필요들을 잘 채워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교육적으로 접목을 함으로써 좀 더 아이들에게 쉽게 재밌게.
네, 농장에서 체험을 하다 보면 이렇게 위험한 물건들이 많이 있어서 아이들한테 어려울 수 있는데 농장주 혼자서 하면 이런 위험 부담을 다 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이제 저희들이 도와줌으로써 그런 위험 부담을 낮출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큐레이터 도움으로 인해 가지고 안전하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2년 전 거제도로 이렇게 귀농을 했을 때는 사실 이런 것들을 꿈꾸지 못했어요.
다들 하는 것처럼 그냥 열심히 밭에 가서 풀을 메고 곡식을 키우고
또 이런 전문직종에 계셨던 분들이 또 이렇게 와주시면 조금 더 체계적이고
서비스적 마인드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청년 농업인들은 농촌에서 직접 경험하고 직접 보고 듣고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더 실제적으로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눈 찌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방향을 밑으로 아래 해가지고 해주시면 돼요.
실제로 하니까 이제 돌발 상황들도 많고
날씨적인 부분이나 좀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해서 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다. 네, 자신감 가지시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뭐.
크게 힘든 거 없이 잘 진행된 것 같습니다.
두 개를 이렇게 겹쳐요. 겹쳐서.
또한 그분들도 그런 경험들을 받았기 때문에 주위의 분들이나 이런 큐레이터 양성을 또한 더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가 하는 일에 되게 보람과 가치를 느끼면서 하고 있습니다. 농촌 관광 큐레이터 이 양성 교육도 저한테는 또 하나의 도전이기도 하고 또 하나의 큰 새로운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상생할 수 있는, 같이 갈 수 있는 길잡이로서 제가 쓰였으면 좋겠고, 또한 이 리빙랩 프로젝트가 그런 귀한 첫걸음이 되어서 계속해서 이런 시도들과 교육들 그리고 도전들이 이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재밌었어요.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
이거 꾸미는 거?
낯선 곳에 왔는데 바로바로 편하고 쉽게 체험할 수 있게 여러 선생님들이 도와주셔서 재밌게 할 수 있었습니다.
총 3군데 농장을 curating 해보았는데요. 참여한 농가들의 만족도도 높을 뿐만 아니라 같이 한 청년 여성 농업인 큐레이터 분들의 농촌에서의 역할이 높아짐으로써 자긍심과 같은 요소들이 생겨 기쁩니다. 앞으로 청년 여성 농업인들과 함께 농촌의 소멸을 막을 수 있는 프로젝트를 해보고 싶습니다.